혹시 반쪽짜리 여우와 진정한 여우, 이 두 가지 타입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둘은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다른 타입이에요. 반쪽짜리 여우는 분명히 상대방에게 연애하고 싶은 여자라는 이미지를 심어주기는 합니다. 겉으로는 마치 나는 여우예요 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도 결국 남자로 하여금 진짜로 책임지고 소유하고 싶다는 감정이나 결혼에 대한 확신을 끌어내지는 못하죠. 왜 그럴까요? 그 이유 중 하나는 겉으로 보이는 행동은 여우처럼 굴지 몰라도 아직 내면 깊은 곳에 곰의 모습이 잔뜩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곰이라는 것은 상대에게 너무 맞춰주고 애쓰는 모습이기도 하죠. 반면 진정한 여우는 단순히 남자로 하여금 연애만 하고 싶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결혼까지 결심하게 만듭니다. 남자가 스스로 시간과 자원, 마음을 아낌없이 투자하고 싶어지게 만드는 힘을 지니고 있죠. 이런 여우는 겉으로는 부드럽게 상대를 품어주는 것 같지만 내면에는 아주 강인하고 여유로운 자기 자신이 분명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쪽짜리 여우와 진정한 여우, 이 둘은 무엇이 어떻게 다른 걸까요? 오늘은 모두가 살면서 한 번쯤 겪었을 만한 연애 상황을 두 가지 스토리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나는 과연 겉으로만 여우인 척하고 속으로는 곰 같은 마음을 가진 반쪽짜리 여우인지 아니면 진짜 내면까지 여우인 진정한 여우인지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여기 등장하는 사람을 겉만 여우인 척하지만 속은 곰 같은 여성이라고 불러볼게요. 저는 얼마 전 지난 연애를 힘들게 마무리했습니다. 그 사람과 헤어지고 나니 왠지 제 마음 한구석이 텅 빈 느낌이었고 너무나도 공허하고 아프더군요. 이러다가는 안 되겠다 싶어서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더 잘해보고 싶어서 포털 사이트나 유튜브 같은 곳에서 연애 잘하는 법, 남자를 안달나게 하는 방법 같은 걸 검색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는 정말 다양한 팁들이 넘쳐났죠. 예를 들어 남자를 너무 사랑하면 안 된다. 조금은 튕겨야 한다. 연락도 매번 바로바로 해주지 말라. 스킨십도 너무 자주 하면 안 된다. 등등 말이죠. 이런 식으로 약간의 긴장감을 조성해야 남자에게 매력적으로 보인다. 카톡 프로필 사진도 가끔 내리고 바꿔줘야 남자가 불안함을 느낀다. 등등 온갖 비법들이 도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남자를 만났을 때 배웠던 방법들을 하나하나 시도해봤습니다. 초반에는 정말로 잘 통했습니다. 남자가 저에게 점점 빠져드는 것 같았고 자꾸 더 보고 싶어하고 저를 애타게 원하는 느낌이 들었죠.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이런 기분이라면 이제 저도 사랑받는 여자가 될 수 있겠구나 하면서 신이 났습니다. 그렇게 저는 여우인 척하는 전략을 계속 밀고 나갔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남자는 서서히 예전 같지 않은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지쳤다든지 혼자 있고 싶다든지 이런 말을 했고 대화도 뜸해졌습니다. 그러자 저는 불안해졌습니다.
남자가 혹시라도 저를 떠날까봐 전전긍긍하며 예전보다 더 애쓰고 남자의 기분을 맞추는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어느 순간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기분이 들었습니다. 뭔가 또다시 헌신짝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사랑받지 못한다는 박탈감도 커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자가 갑자기 헤어지자고 하더군요. 갑작스러운 이별 통보를 받고 나니 이제 정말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잡을 수 없었습니다. 왜 이렇게 되는 걸까요? 혼자일 때는 일도 잘하고 밥도 잘 먹고 나름 괜찮게 지내다가도 연애만 하면 머리가 복잡해지고 자꾸 깨어진 관계 속에서 무력감을 느낍니다. 저는 연애가 체질에 안 맞는 걸까요? 하는 생각에 자존감마저도 낮아지죠. 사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겉으로는 여우인 척 전략을 배워서 흉내냈지만 실제 내면에는 아직 곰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상대방이 본인을 사랑한다는 믿음이 있으면 굳이 애정을 확인할 필요가 적어지는데 그 상대방이 본인을 사랑한다는 믿음이 자존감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여우는 어떻게 행동할까요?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서는 겉으로는 곰 같은 여유로움, 속으로는 여우 같은 지혜를 가진 여자를 주인공으로 합니다. 오랜만에 매력 있고 멋있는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그가 일이 무척 바쁘다는 거였어요. 바쁜 업무 탓에 가끔 데이트가 일찍 끝나기도 하고 자주 못 만나게 될 때도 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이런 상황이 너무 섭섭하고 혹시 제가 만만하게 보였나 싶어 속상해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그 남자가 바빠서 저에게 시간을 충분히 못 내줄 때마다 삐치거나 서운해해봤자 달라지는 건 없다는 걸 말이죠. 그럴 바에는 차라리 내 자신을 더 가꾸고 발전시키는 데 투자하는 편이 훨씬 낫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피부 관리를 더 받고 운동도 더 열심히 해보면서 그 시간을 알차게 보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가끔은 이 사람이 혹시 저를 우습게 보는 건 아닐까? 하고 의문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예전처럼 바로 대놓고 따지거나 상대방을 몰아붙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방법은 별로 효과가 없다는 걸 이미 수많은 시행착오로 배웠기 때문이에요. 오히려 조금 더 이해해주는 태도를 보이면서 저 스스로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쪽이 장기적으로 관계를 훨씬 유리하게 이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예전에는 남자가 저에게 얼마나 관심을 두는지 일일이 테스트해보는 식으로 짜증 섞인 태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기분이 상해도 입을 꾹 다물고는 아무 말도 안 하거나 혹은 초조함에 괜히 프로필 사진을 바꾸고 연락을 뜸하게 하면서 남자의 반응만 살폈죠. 그러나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기분이 안 좋으면 사실 제가 지금 기분이 안 좋아요 라고 솔직하게 말하죠. 그런데도 남자가 왜 기분이 안 좋아 라고 물으면 아직 제 그릇이 좀 작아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개선해야 할 부분이 있겠죠 하고 먼저 이야기합니다. 예전이었다면 이건 자존심 상하는 일이야 라고 생각했을 텐데 지금은 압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고 제 책임도 먼저 인정하는 태도가 결국 상대방을 더 미안하게 만들고 저를 편안하게 받아들이게 만든다는 걸요.
그러자 남자가 말합니다. 이렇게 부드러우면서도 저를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은 처음이에요. 그렇습니다. 남자는 제 옆에서 점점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다른 인간관계에서는 쉽사리 드러내지 못했던 자신의 속 깊은 이야기를 저에게 털어놓게 되고 점점 의존하게 되죠. 이전에 저였다면 우리라는 관계나 애정 표현에만 집중했겠지만 이제는 압니다. 남자가 자기 자신에 대해 더 많이 털어놓는다는 건 오히려 저에게 훨씬 깊이 빠져들었다는 증거라는 것을 말이죠. 결국 이 남자는 저 없이는 일상도 제대로 굴러가지 않을 것처럼 생각하게 됩니다. 이쯤 되면 스스로 결혼이라는 카드를 꺼내들게 되죠. 저는 이 사람과 가정을 꾸리는 상상까지 하게 돼요. 이런 결심을 남자 쪽에서 하는 순간 관계의 선택권은 오히려 제게 주어집니다. 계속 이 관계를 이어갈 것인가, 아니면 이제 다른 길을 갈 것인가. 그 결정은 여자, 즉 진정한 여우가 갖게 되는 셈이죠. 이쯤에서 궁금해집니다. 어떻게 반쪽짜리 여우는 실패하고 진정한 여우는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핵심은 바로 관계를 사랑하느냐, 아니면 자기 자신을 먼저 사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곰처럼 굴게 되는 사람은 관계를 자기 자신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고 관계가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곧장 자신이 무너진 것처럼 느낍니다. 그래서 연애가 끝나면 마치 자기 인생도 끝장난 듯 크게 좌절하죠. 반면 진짜 여우는 언제나 제가 먼저 존재하고 그 다음 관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관계 때문에 나를 희생하거나 망가지지 않는 것이죠. 건강한 자기애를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단점이나 실수, 잘못을 인정하고 타인의 비판을 겸허히 수용할 수 있지만 병적인 나르시시즘에 사로잡힌 나르시시스트는 그러지 못한다고 전문가들은 설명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여우 같은 사람들은 너무 이기적이지 않아요? 왜 자기 자신부터 먼저 사랑하는 건데요? 물론 이런 모습은 쉽게 이기적이라고 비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자기 자신이 단단하게 채워져 있어야 타인을 진심으로 이해해주고 보살펴줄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법입니다. 건강한 관계라면 당신을 한 곳에 얽매여두지 않고 꿈을 좇을 수 있도록 격려해 주어야 한다. 불안정한 사람들은 상대방을 계속해서 통제하기 위해 능력과 재능이 있는 애인을 억압하는 경우가 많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제가 공허하고 불안정한 상태라면 아무리 상대에게 잘해주려고 해도 결국에는 집착과 의존으로 흐르기 쉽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여우들은 처음부터 자기 자신을 채우는 데 힘쓰고 그 에너지를 바탕으로 상대를 감싸주니 오히려 더 크게 사랑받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은 여우 같은 여자라고 하면 간혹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뭔가 계산적이고 이기적인 행동을 연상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진정한 여우의 이기심은 결국 서로에게 이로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저는 스스로의 정신적, 감정적 여유를 마련하고 그 여유로움을 통해 상대에게 진짜 따뜻함을 주게 되니까요. 곰처럼 나부터 희생하고 애쓰는 사람이 되면 언젠가는 지치고 제가 고갈된 상태에서 상대를 탓하게 되기 쉽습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타인의 공격에 쉽게 영향을 받고 방어적으로 변하는 면모도 많다고 심리학 연구에서도 밝혀져 있습니다. 결국 요약하자면 자기 자신을 먼저 사랑해야 궁극적으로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연애를 시작하더라도 나의 행복을 지키는 것에 소홀히 하지 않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저도 행복하고 저도 충만한 상태에서 제가 줄 수 있는 걸 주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면 어느샌가 상대도 더 편안하게 저를 신뢰하게 됩니다. 이쯤 되면 어떤 분들은 또 궁금하실 거예요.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구체적으로 나 자신부터 사랑하기를 할 수 있는데요? 막상 현실에서 연애를 시작해버리면 저를 아끼는 태도를 지키기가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하는 고민이 들겠죠. 사실 이런 고민은 누구나 합니다. 건강한 연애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신뢰하고 소통하는 것이 필수적이에요. 정직하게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 나가야 더욱 건강한 연애를 이어나갈 수 있어요 라고 전문가들도 조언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야기에서 모든 방법을 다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길어질 것 같고, 간단히 맛보기로만 드리자면 자기 자신을 돌보는 여러 방법 중에서 가장 먼저 할 일은 자존감과 자기 돌봄의 기준을 분명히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준에서 벗어나기 시작한다고 느낄 때마다 스스로를 점검하고 되돌아오려는 노력을 해야 해요. 앞으로는 좀 더 전문적인 관점에서 관계가 시작된 이후에도 제가 저를 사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심리학적인 측면, 그리고 실제 상담 사례들을 곁들여가며 안내해 드릴 테니 정말로 연애가 힘들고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자면 반쪽짜리 여우와 진정한 여우의 차이는 결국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을 베이스로 두느냐 아니냐에서 갈립니다. 겉만 여우인 척하면 결국 다시 곰 같은 모습이 드러나 연애가 삐걱거리기 쉽습니다. 반면에 진짜 여우는 겉으로는 편안하고 따뜻해 보이나 그 중심에는 자신을 잃지 않는 강인함이 있어 상대에게 제대로 된 안정감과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남자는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고 마지막 선택권은 오히려 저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여러분은 지금 어떠신가요? 혹시라도 연애만 시작하면 머릿속이 복잡해지고 사랑받기 위해 노력하다가 번번이 상처만 받지는 않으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진짜 여우로 거듭나기 위한 연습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그 시작은 관계가 아닌 나라는 사람을 이해하고 아끼는 일에서부터 이루어집니다. 사랑에 빠진 사람은 자신을 묘사할 때 긍정적인 단어를 3배 이상 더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자신을 훨씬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라는 연구 결과처럼 건강한 자기 사랑이 바탕이 되어야 진정한 사랑도 가능해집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그 남자 마음은 앞으로도 남자들의 솔직한 속마음과 진짜 심리를 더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꾸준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